의뢰 채권 추심하면은 법률사무소나 채권 추심 업체를 많이 찾아가는데 재산조사나 이런 데에서 눈탱이 많이 맞습니다. 예, 재산조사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눈탱이 몇백씩 맞는 애들도 있고, 통상 적정가가 내 생각에는 한 30만원 선인데 이거 뭐 2배, 3배로 받는 데도 많습니다. 일단 그 정도는 소요하더라도요, 기타적인 막 대한민국에 숨겨놓은 부동산 찾는 방법, 그런 방법을 제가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채권 추심의 가장 핵심이 뭐냐면은 채무자 명의로 된 재산을 찾아내면은 그건 회수된 거나 진배없다. 물론 실익 여부도 따져봐야 되겠죠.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판결문을 받고 등등, 판결문을 받아야지 그 신용조사, 재산조사를 할 수 있어요. 그거는 꼭 해보시는 게 좋다. 1차적으로 신용재산조사를 꼭 해보는 게 좋다. 그에 비해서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은 현재 거주하는 곳만 나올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근데 대한민국에 요만큼의 땅덩어리 하나라도 있으면 다 찾아내는 방법은 그 판결문을 가지고 재산조사, 재산조회를 해야 돼요. 그러려면 이제 법원에 허가를 해가지고 행정자치부 있어요. 행정자치부에 나중에 열람 신청을 별도로 또 해야 돼요. 그 절차가 굉장히 까다로워. 근데 그것도 꼭 한번 하는 게 좋다. 그거는 한번 해보고요. 나중에 한 5년 있다가 또 한번 해도 돼요. 한 10년 있다가 또 한번 해도 돼. 왜? 채권은 10년마다 연장을 해야 돼. 하면서 중간에 한번 끼는 게 좋아요. 제가 법률사무소 아신이 채권 추심을 굉장히 잘해요. 거기에 제가 본부장으로 있었잖아. 그러면서 5년 단위로 그 조사를 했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 신청해서 열람을 했어. 부동산을 <laughs> 갖고 있는 거야. 삶이 좀 나아졌어. 어떻게 했게? 이자 플러스 다 압류 경매 딱 해가지고 그때 이자만 7천만 원짜리였어요. 그때 채권이 연 이자 30%였죠. 이자만 7천이었어요. 다 받아치고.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절차, 5년에 그 한번 하는 거 쉽잖아. 그렇게 그러한 절차를 하는 게 좋고요. 여기에 특화돼 있는 데가 있어. 이거를 정말 잘 꼼꼼하게, 요거는 지금 당장은 힘들겠네요 하고 판단을 잘 내려주는 실장님이 계세요. 그 실장님, 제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세요. 여기 밑에 있죠.
밑에 카톡 친구 추가 여기 있어요. 카톡 친구 추가 해갖고요. 제 카카오 스토리 보세요. 그러면 실장님 연락처 있어요. 저는 지금 주식하니까 실장님 진짜 컨트롤 잘해 주실 거야 아마. 예, 그래가지고 그렇게 조사해가지고 진행하는 거 꼭 해보세요. 예. 물론 채무자한테도 채무자 나 신용불량 만들어버리고 뭐 다 할 수 있어요. 그렇게 해서 하는 게 좋아요. 여기저기 막 흥신소 찾아서 헤맬 필요 없어. 흥신소가 행정자치부보다 빵빵해? 절대 빵빵하지 않다. 신용정보사는요, 되게 양아치인 게 뭐냐면은, 야, 부동산 어차피 행자부 하면 더 나오는데 하나 나오면은 돈 더 줘. 눈탱이 퉁퉁 치죠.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. 합법적인 절차 내에서 하면 돼. 예. 그 절차 이제 나 진행 잘 못하겠어요 하면은 의뢰하면 돼요. 실장님한테 의뢰해가지고 그렇게 진행하세요. 그게 훨씬 나아요. 예. 신용정보사 눈탱이 치고 막 돈 갖고 튀는 새끼도 있는데. 예. 그렇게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.